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여쭤볼 거는
네,
요즘에 조금 이슈되는 분이 있어가지고 연예인이거든요.
네, 네.
성도 알려드릴게요.
아, 네,
왜냐면 흔한 성이니까. <laughs> 김씨예요.
네.
네, 여자분이고 연예인입니다.
김씨.
그리고 계생 11월 17일생이고요.
그냥 요새 이슈 되시는 분 여자분 딱 한 분밖에 없는데.
진짜요?
가장 크게 이슈 되시는 분 딱 한 분밖에 없잖아요.
누군데요?
김신영 씨.
오? 아, 그럼 다른 거지. <laughs>
<laughs> 아니,
아, 이거, 아, 성을 괜히 알려드려. 저는 김씨라서.
네, 여자분 연예인
아, 이분이 요즘에 이슈돼요?
엄청 이슈죠. 그 전국 노래자랑 하차 아닌가요?
아, 안 그래도 그거 여쭤보려고 몰칼라를 바로 맞춰버리셨네.
<laughs> 또 몰카를.
아, 성을 제가 그냥 이씨라고 거짓말했어요. 아, 이분 선생님 말씀대로 좀 이슈돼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아, 조금 저도 안타깝더라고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송해 선생님 돌아가시고 이렇게 어쨌든 우리나라에 지금 솔직히 다 막 유재석, 강호동, 신동엽부터 해서 다 남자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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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에 그 이후에 2세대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들도 뭐 양세형, 양세찬이나 조세호 씨 막 이런 분들이고, 그러니까 여자 MC가 박미선 씨 이후에 이렇게 딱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가지고 여자 연예인이 딱 이 엄청난 프로그램을 몇십 년 한 장수 프로그램 MC를 보는구나 했는데 지금 한 1년 만에 하차를 하는데 왜 하차를 하지?
네.
이것도 궁금하고, 그 이분 운세나 이런 것도 궁금해서, 예, 그래서 좀 몰래 여쭤보려고 했는데 바로 맞추셨네.
음, 네. 일단은 김신영 씨 사주를 보면요.
네.
이분이 전국 노래자랑을 시작하셨을 때가 막 이제 대운의 시기에 바로 이제 잡힌 자신의 운기에서 움직였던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전국 노래자랑이라 하면 신적인 거를 떠나서요.
네.
송해 선생님께서 하셨던 거잖아요.
네.
연령층이 많이 높았던 거고, 그리고 굉장히 장수 프로그램이었고, 또 이 프로그램 특성상 각 이제 농촌도 가고, 전국을 다 돌면서 이제 어르신들 막 흥도 돋궈주고, 그리고 이제 그 지역의 특산물도 소개를 하면서 막 이제 TV 방송에도 송출을 하면서 그런 뭐 각 지역에 이제 특색 있는 재밌는 분들도 막 나오고 그러면서 특집 방송도 해가지고 뭐 홀 같은 데서 또 이렇게 특집으로도 하면서 되게 재밌게 했던 그런 방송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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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예. 예.
그런 거였는데 이제 송해 선생님을 비춰봤었을 때랑 김신영 씨를 비춰봤었을 때랑 이제 성별을 보고 이제 그 당시로 보면은 이제 사이즈 자체가 그 당시에는 이제 새롭게 이제 변화를 줬을 때 이제 여자 MC로 들어가면서 재밌게도 하면서 그 당시에는 이제 김신영 씨가 막 올라가던 때였고 또 재밌고 사람들도 여러 연령층이 다 좋아했으니까 가능하리라 보고 또 했겠지만 막상 보니까 이제 그게 아니었다고 이제 방송사도 뭐 추측을 했었을 거고 뭐 여러 사람들이 봤었을 때 추측할 수 없는 그쪽만의 세계에서의 무언가도 있었으니까 또 그런 결정이 내려졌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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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하지만 그런 거 다 배제하고 봤었을 때 김신영 씨만의 사주로 보면요, 오히려 잘 됐어요.
아, 지금 하창기야?
네, 오히려 너무 잘 된 일이에요.
오. 오, 왜, 그, 되게 속상해할 것 같은데.
맞아요. 너무 속상하실 거예요.
예.
왜냐면은 너무나도 크게 지금 매체에서도 다 떠들고 있고, 하지만 다시 바꿔서 생각해보면요, 전국 노래자랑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매체에서 그렇게 빵 터뜨려가지고 시청률 올리기 위한 이슈화가 된 것도 맞는 것도 있고요.
음. 아, MC를 희생시켜서 약간 화제성을 봤다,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네, 왜냐면 김신영 씨는 사실 희생양이에요, 희생양.
어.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전화위복이거든요.
음.
김신영 씨가 만약에 그것만 계속 장수해서 가면요, 김신영 씨가 진짜 가야 할 자리를 못 가요.
네. 아.
그거에만 국한돼서 내 역량을 거기에 묶여둘 그릇 재량이 아니거든요. 더 크게 가셔야 돼요.
어. 음.
이분은 굉장한 머리를 가지셨고 이분 자체가 더 큰 곳으로 가서 내가 더 크게 무언가를 펼치고 내가 무언가 내가 잡아야 할, 지금 다시 이 기회가 온 거거든요.
음.
왜 사람들이 많이들 알고 있을 거예요. 대운이 왔었을 때는 좀 힘들게 들어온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의 영향으로 봤을 때 이동수가 있고 사람들이 끊기고 금전의 뭐 손해도 있고 뭐 그러면서 내가 원치 않게끔 여러 가지의 힘든 고난을 겪게 되는데 그 뒤에 다시 어떤 제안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다시 뭔가 기사회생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내가 찾게 되고 그러면서 뭔가 한 발자국씩 더 돋움할 수 있는 앞으로 갈 수 있는 길들을 찾게 되고 그러면서 더 뭔가 좋은 길로 갈 수 있는 것들을 뭐 가지게 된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예. 음.
김신영 씨가 지금 그러한 상황에 국면한 거예요.
음.
오히려 잘 됐어요. 지금 전화위복이에요.
어.
차라리 잘 된 겁니다. 힘드시겠지만 이거 이겨내시고 조금만 지나면 금방 다시 일어서요.
음.
이거는 잠깐 지나가는 바람이에요. 네, 잠깐 흔들린 거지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 아니고 본인도 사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음.
이거 지나갑니다. 오히려 잘 되셨어요. 김신영 씨한테는 오히려 훨씬 더 좋은 기회예요.
아.
네.